교육과 훈련을 통해서 산업 현장에서 나의 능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 안녕하세요. 성공패스워드 국가자격증 과정평가형 자격의 김유리입니다. 어, 오늘도요, 취업이나 이직을 위해서 자격증 취득을 열심히 준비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어, 꼭 알아둬야 할 과정평가형 국가기술 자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요. 자, 오늘 함께 알아볼 분야는요, 바로 기계, 장비, 설비 그리고 설치 분야입니다. 어, 본격적으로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오늘 이 분야와 함께할 전문가 두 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한국산업인력공단의 이강복 선임연구원님, 그리고 외부 전문가이신 한국폴리텍대학의 이승훈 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정적인 평생 직업을 찾는 가장 빠른 길, 성공패스워드 국가자격증 과정평가형 자격. 오늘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기계, 장비, 설비 그리고 설치 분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자격증들이 포함되는지 연구원님께서 먼저 말씀해 주세요.
네, 과정평가형 자격은요, 그 자격 중에 기계, 장비, 설비, 설치 분야에는 총 일곱 종목이 지정돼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 일곱 종목은요, 메카트로닉스 기사, 그리고 공조냉동기계 산업기사, 기능사, 그리고 생산자동화 산업기사, 기능사, 기계정비 산업기사, 그리고 농업기계 산업기사 총 일곱 종목이 현재 지정돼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일곱 종목이 이제 포함이 됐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사실 그동안은 이 일곱 종목도 검정형으로 시행이 되었기 때문에 갑자기 이제 과정평가로 바뀌어서 좀 생소하거나 좀 혼란스러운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어, 구체적으로 과정평가 국가기술 어떤 자격증인가요?
네, 과정평가형 자격은요, 기존 검정형과는 좀 다르게 교육훈련기관에서 체계적인 교육훈련 과정을 마치고요, 그 내부 평가와 외부 평가를 병행해서 그 자격을 취득하게 되는 새로운 그 자격 제도의 그 시작입니다.
음.
이 과정평가형 자격은요, 이렇게 다양한 평가 방법을 다루면서 좀 더 현장에 적합한 실무형 인재를 양성하는 데 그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아, 쉽게 말해서 현장 중심 그리고 직무 중심으로 좀 바뀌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요. 기존에 있던 검정형 자격과 또 지금 바뀌게 되는 이제 과정평가형 자격 어떤 차이가 있는지도 좀 설명해 주신다면요.
예, 가장 큰 차이로는 응시 자격하고 그 다음에 취득 경로가 가장 두 가지로 다릅니다.
음, 네.
응시 자격은 기존 검정형 같은 경우 기사, 산업기사의 경우에는 일정한 학력에 제한이 있, 있는데요.
예.
과정평가형 자격은 그런 학력에 대한 부분이 없고 해당 교육 과정의 이수 시간을 충족히 완, 완료를 하고 나면 누구든지 해당 종목의 자격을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오픈된 그 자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예. 음. 예.
또 하나의 취득 경로는요, 검정형 자격은 필기시험을 보고 그 다음에 합격자에 한해서 실기시험을 보게 돼 있는데요.
네. 네.
그 과정평가형 자격은 그런 부분이 아니라 교육 과정 내에서의 내부 평가, 그리고 과정이 다 완료가 된, 이수가 된 후에 이제 외부 공단에서 주관하는 외부 평가를 마치고 난 후에 자격을 취득하게 됩니다.
음. 음. 일단 뭐 가장 큰 차이점은 응시 자격과 또 취득 경로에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취득은 이제 교육 과정 내에서 내부 평가가 이루어지고 그 외 공단에서 또 외부 평가를 거쳐야만 자격증을 취득할 수가 있는 거네요.
예. 네, 맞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얘기를 들어서는 조금 더 복잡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게 되는데, 자, 어쨌든 뭐 그렇기 때문에 자격증 취득할 때 정말 나에게 잘 맞는지를 미리 선택을 좀 하신 다음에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 해봅니다. 어, 구체적으로 기계장비 설비와 설치 분야 자격증을 취득하면 어떤 일을 하게 되는지부터 먼저 살펴볼게요. 자, 이강복 연구원님.
예, 종목에 따라서 그 업무의 영역은 매우 다릅니다. 그 메카트로닉스 기사나 사-, 그 생산자동화 산업기사, 기능사 같은 경우는 자동화 설비를 설계하고 제작하고 유지보수 직무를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요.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가능한데요. 지금 가장 화두가 되고 있는 사 차 산업혁명 중에 로봇에 대한 분야에서 그 로봇을 구동하는 가장 그 기반이 되는 그런 부분에서 이 메카트로닉스나 생산자동화가 충분히 활용될 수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공조냉동기계 산업기사나 기능사 같은 경우는 건축물이라든가 이런 산업설비에 대한 그 환경을 그 조성해 주는 부분이 있고요.
음. 예.
또 화두가 되는 에너지 분야에 대해서도 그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그 해당하는 업무 영역은 매우 다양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정말 다양하네요. 네. <laughs> 자, 그렇다면 어떤 곳에서 일을 하게 될지도 많은 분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이승훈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네, 어, 공장 자동화 설비를 유지보수하는 분야, 그다음에 뭐 빌딩 어, 설비를 유지보수하는 분야, 그다음에 설계를 하는 분야, 뭐 각종 우리 지금 이제 스마트 팩토리라고 하는 부분들도 많이 활성화가 되고 있는데, 아, 모든 산업의 어떤 기반 기술이 이, 이쪽에 있는 생산 자동화 과정평가형 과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내가 일할 수 있는 영역도 광범위하고 일할 수 있는 곳도 굉장히 많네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그쪽에서 뽑아줘야 말이죠. <laughs>
저희가 이제 이 과정평가형 자체가 아, 저희가 이제 선택하고 이제 필수 능력 단위가 있는데, 이 필수 능력 단위 자체를 선정을 할 때 그 뭐 분야는 광범위하지만 하는 일들은 요목 요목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거의 어, 유사한 종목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이 필수 능력 단위 안에 있는 것만 잘 이수를 하면 본인이 원하는, 본인의 적성에 맞는 이런 분야로 아, 취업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무리가 없나요? 네.
네, 무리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과정만 잘 거친다면, 네, 바로 그 점이 과정평가형의 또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네, 네, 장점입니다.
예. 네. 자, 이러한 과정평가형 자격에 관심 있는 이제 시청자분들이 본인이 취득해야 될 자격을 딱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과정평가 국가기술 자격을 이수하고자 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가 이제 두 번째 단계인 것 같거든요. 자, 기계장비 설비 설치 분야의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이제 신청을 하고 준비를 해야 되나요?
네, 과정평가 자격은요.
개인별로 신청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과정평가형 자격을 운영하고 있는 기관에 참여가 되어야 됩니다.
네. 음. 네.
먼저. 그래서 그 해당 과정평가형 자격을 운영하는 기관은 저희가 그 연말 한 삼, 사분기 정도쯤에 저희가 과정평가형 자격 운영 기관을 지정하고 또 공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아.
엔씨에스 홈페이지에 들어가 접속하시게 되면은 저희가 해당 종목과 그리고 그 해당 과정을 운영하는 기관을 저희가 그 공개해 놓고 있습니다.
예. 음. 음.
그래서 수험자분이나 시청자분께서 내가 해당하는 종목에 참여하고자 한다면 해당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어느 기관에서 어느 종목을 운영하고 있는지를 먼저 확인하셔야 됩니다.
예. 음. 예네.
그리고 확인하신 후에 이제 그 해당 기관의 과정이 어떻게 운영되는지를 문의하셔서 그쪽에 직접적으로 참여가 이루어지면은 가능합니다.
음. 어, 자격증별로 조금씩 다르겠네요, 그러면. 이제 기관이나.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기관은 별도로 이제 지정을 해서 엔씨에스 홈페이지에다가 이제 공고를 수시로 한다고 하니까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또 보니까 칠월부터는 과정평가형 자격 홈페이지가 오픈을 해서 신청 절차가 더 간단해진다고 하는데요. 예.
예, 맞습니다. 본인이 해당 기관에 직접적으로 뭐 방문을 하시기보다는 어, 좀 더 편리한 절차, 신청 절차를 좀 간소화했던 부분이 있고요.
음. 네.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교육비 부분인데요.
예.
과정평가형 자격은 국가에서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일부 재료비 빼고서는 다 국비 지원으로 가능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우리 수험생들의 부담을 훨씬 줄일 수가 있겠네요.
예, 가능합니다.
네, 어쨌든 칠월부터는 이제 다시 과정평가형 국가기술자격 홈페이지가 오픈된다고 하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과정평가형 국가기술자격의 경우는 운영 방식이 내부평가, 외부평가로 바-, 이제 나눠진다고 앞서 말씀드렸죠. 자, 먼저 기계장비 설비 설치 분야의 경우에 내부평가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부터 살펴볼게요. 연구원님.
네, 과정평가형 자격은요, 그 국가직무능력표준이라는 엔씨에스에서 다루고 있는 능력 단위를 전부 다 다루고 있습니다.
네.
생산자동화 산업기사 같은 경우는 총 육백 시간 정도의 교육 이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 안에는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능력 단위 약 한 사백삼십오 시간 정도로 운영을 해야 됩니다.
어,
또한 해당 교육기관이라든가 해당 종목에서 필요로 하는 그 선택 능력 단위를 약 한 백삼십오 시간 정도 선택을 해서 교육을 이제 이루어지게 되고요.
네. 네.
해당 교육에 대한 모든 과정은 지정받은 운영기관에서 교육계획을 수립해서 수립된 교육에 따라서 과정이 진행이 됩니다.
음, 음, 네.
총 한 육백 시간 정도의 그 교육 시간이 끝나는 과정 내에서는요, 이 내부 평가라는 부분이 그 교육훈련 과정 기관에서 운영이 되는데요.
음,
내부 평가는 지필 시험부터 해서 작업형 시험, 그리고 포트폴리오, 그런 다양한 평가 방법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음. 어, 자격증별로 조금씩 이수 시간이 달라지겠지만 기계장비 설비 설치 분야의 경우에는 육백 시간을 이수해야만 자격증을 취득할 수가 있는데 육백 시간 꽤 긴 시간 <laughs> 아닌가요?
네.
네.
어, 직업훈련 학교라든가 아니면 학원같이 실무를 주-, 집중적으로 하는 기관에서는 약간 좀 짧아질 수도 있지만요.
네. 음.
그 대학이라든가 고등학교와 같이 정규 교육 과정에서는 짧게는 한 육 개월, 길게는 일 년 반까지도 운영되는 기관이 있습니다.
음. 예. 아, 그럼 이게 약간 전문 학교라고 보면 되겠다. 그쵸?
예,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쭉 보니까요. 능력 단위 코드도 굉장히 많고 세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어, 내부 평가가 실제로 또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이번에는 교수님께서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내부 평가는 어, 능력 단위별로 이제 수행 준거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 수행 준거는 이제 지식, 기술, 태도를 평가를 하게끔 되어져 있고요.
네.
그래서 어, 기존의 어떤 교육 방식은 이론적인 부분을 가지고 수업을 했으면 이 과정평가형을 도입을 해서 대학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이 부분에서는 아, 뭐뭐 할 수 있다.
음. 예.
그러니까 아, 기계장치를 다룰 수 있다. 프로그램을 제어할 수 있다.
음.
이런 내용들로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것들을 수행 준거에 맞춰 가지고 어, 평가를 하고 있고요. 그 평가는 이제 능력 단위 하나하나마다 그 요소마다 아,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이 평가에 대한 툴도 이 과정평가형 자격 같은 경우에는 아, 세분하고 세분화되어 가지고 잘 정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아, 좀 신뢰성을 갖고서 아, 평가를 할 수 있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음. 네. 오히려 그 사실 능력은 굉장히 되는데 공부하기 싫어하는 학생들 되게 학창 시절에도 많았거든요. 근데 보니까 취업했을 때 이렇게 과정평가로 바뀌면 훨씬 더 좀 자신감이 붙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죠. 아, 학교에서 이제 공부하는 동안은 조금 힘들 수가 있는데, 왜냐하면 생소한 어떤 기술이나 학문을 공부하다 보니까 힘들 수는 있는데, 현장에 바로 나가갖고 적용할 수 있는 기술이고, 현장에서 대화하는 내용들을 쉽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장 적응 측면에서는 상당히 이 과정평가형이 아, 유리한 자격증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음. 근데 교수님, 똑같은 교육과 훈련을 받더라도 사실 학생에 따라서 조금 능력차가 조금씩은 달라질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이수를 만약에 못했을 경우나 완벽하게 아니면 내부 평가에서 떨어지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내부 평가 자체가 아, 일 차 평가, 이 차 평가 이렇게 나눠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능력 단위의 팔십 퍼센트가 이수되면 그때부터 이제 그 내부 평가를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예.
이 내부 평가의 일 차에 만약에 떨어졌다. 그러면 능력 단위별로 일 차에 떨어졌다라고 하면 이 차에 다시 재응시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음, 재응시의 기회는 여러 번이 있나요? 어때요?
음, 이 차까지만 이렇게 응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학위 과정에서 과정평가형을 이수하지 못하면 대학을 이제 졸업을 할 수 없는 이런 상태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교육을 하다 보면 학생들이 열정도 있고 열의도 있고 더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예. 네. 아, 예. 그렇죠. 아무래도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진짜 원해서 취업을 위해서 하다 보니까 웬만하면 다들 잘 해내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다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laughs> 자, 그렇다면 구체적인 교육이나 훈련 과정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요?
아, 생산자동화 산업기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교육과정에는, 어, 산업 현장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는 이제 기계 대한 어떤 시스템 쪽, 그 다음에 기계 설계 쪽, 그다음에 기계를 프로그램하는 쪽, 뭐 이렇게 그런 이제 모든 능력 단위들이 필수 능력 단위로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거 외에 이제 저희 대학에서는 이제 학점이 연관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 선택 능력 단위라고 해서 그거를 뒷받침할 수 있는 능력 단위들을 어, 교육과정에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평가형 이 자격제도가 좀 활성화되고 어, 우리나라의 어떤 기간 산업이 좀 발전을 하려면 과정평가형 자격이나 아니면 뭐 실무형 어떤 교육을 할 수 있는 교육기관들이 좀 더 많이 확대가 돼야 된다.
음. 예.
그래야지만 우리나라 기술 자체가 구체적이고 어떤 시스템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실제로 과정평가형 자격도 출제위원이신 이강복 연구원님 그리고 외부 전문가이신 이승훈 교수님 모시고 저희가 얘기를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데요. 음, 아직은 사실 생소한 분들이 계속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직접 교육과 훈련이 이루어지고 있는 현장 어떤 모습으로 이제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다녀왔거든요. 지금부터 화면으로 만나보고 이야기 계속 나눠보겠습니다.
과정평가형 과정 중 기계장비 설비와 설치 분야 자격증 취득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찾은 이곳은 한국폴리텍대학 인천캠퍼스입니다. 현재 기계장비 설비와 설치 분야 중 과정평가형 자격에 선정된 종목은 총 일곱 개 종목인데요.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아볼까요?
초기화되어서 새로운 삼 초가 가야 되겠죠. 네. 그래서 뭐가 들어와야 돼요?
이론 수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수업을 받는 훈련생들의 모습에서 자격증 취득을 위한 열정이 느껴집니다.
의 배수 비교를 통해서 확인 가능하죠. 영보다 크면 에스티에프, 영보다 작으면. 그런데 여기서 엔이지 디투를 해버리면 문제가 생겨. 왜?
제가 원래 뒷자리인데 제가 좀 수업을 좀 집중하려고 앞자리에 와가지고 이제 열심히 해보려고.
지금 하고 있는 수업은 H, 에이치엠아이 프로그램 개발 실습이라는 수업이고요.
기계장비 설비와 설치 분야 중 생산 자동화 산업기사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 분야는 산업 현장이 자동화되면서 다양한 설비 구축을 위한 제어 시스템을 중심으로 다양한 기술을 필요로 하는 직군입니다.
실체적인 디테일한 부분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대학교에서는 이론적인 부분이라든가 이게 어떤 기능인지에 대해서 배운다면 이제 교수님 통해서 이 기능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에러가 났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 그런 아주 현장에서 필요할 그런 알맹이 같은 내공들을 좀 배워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수업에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고요.
사 차 산업혁명이 중심으로 떠오르면서 산업 자동화 분야 전문 인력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데요. 과정평가형 과정의 경우 이론 수업과 현장에서 필요한 실무 교육이 함께 이루어지고 있어 기업에서도 채용 시 과정평가형 자격 이수자에 대한 선호도가 높다고 합니다.
이 자격 연계형은 학교와 학생 그리고 이제 교수가 삼위일체가 되어서 현장 중심의 어떤 교육을 통해서 실무적인 내용을 가르치는 거기 때문에 학생들의 집중도를 훨씬 높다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또 교육 내용이 현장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진짜 기계가들이 움직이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학생들의 어떤 반응도 훨씬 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알에이치 기능 단자잖아. 그러면 너희들이 이제 파라메터 설정을 어떻게 했는지 그걸 봐야 되겠지. 그지? 파라메터 알에이치, 알엠, 알엘 조건에 따라서 어떤 게 설정되는 거야? 파라메터 몇 번? 사 번이 예. 얼마로 설정했는지 보면 되겠지. 그렇지. 잘못 설정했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생기는 거야. 안 그러면 파라메터를 설정을 내가 원하는 대로 설정이 됐는지 아닌지를 확인을 해봐야 되잖아.
생산 자동화 산업기사 과정평가형 자격의 경우 필수와 선택 능력 단위로 나눠 평균 오백 시간이 넘는 수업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과정평가형 과정에 대해 훈련생들의 반응은 어떤지 들어볼까요?
가르쳐 주시고 저희가 다시 이제 뭔가 실습을 한다던가 하는 거로 통해서 네, 더 좋은 것 같아요.
교육 과정 중에 평가를 통해서 이렇게 필기를 대체한다거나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험을 준비를 해야 되는 부담감이 좀 덜어, 줄어들어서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과정평가형 자격증의 경우 이전 검정형 자격증과 다르게 교육과 훈련을 위해 과정을 오랜 시간 이수해야 하는데요. 따라서 선택 시 내가 이 일에 맞는지 신중하게 고민하는 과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내부와 외부 평가로 이루어지는 과정 중 평가, 과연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궁금한데요.
수업 중간에 평가 같은 경우도 이제 단순한 문답형이 아니고 교수님이 이제 진행하실 교수님께서 진행하실 때 이제 주관적인 이제 저희 실기 테스트와 이제 구두 형식의 평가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아무래도 교과목에 대해서 같은 과목을 이제 학습하긴 하지만 조금 더 이제 집중할 수 있고 이해도를 높일 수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이 기존에는 이제 그 학기말이나 중간고사 때 아, 결과만 갖고 평가를 했는데 실습을 평가를 통해서 과정평가를 중시하다 보니까 학생의 이해력을 충분히 검증을 하고 또 이해력을 테스트해서 된 다음에 또 다음 과정을 나가고 그러니까 학생들이 전체가 낙오자 없이 팔십 퍼센트 이상의 이해력을 바탕으로 해서 학생들의 이해력이 상당히 증진되고 있고요. 또 기가, 객관적인 평가에서 또 주관식 구술시험을 보다 보니까 상당히 학생들이 논리적 사고라든지 이해력이 상당히, 상당히 함양되고 있습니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과정평가형 자격증은 엔씨에스 기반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취업 후 전문적으로 일할 수 있는 인력 양성에 가장 큰 도움이 되는데요. 기계장비 설비 설치 분야의 과정평가형 자격제도, 스튜디오에서 더 자세한 내용을 소개합니다.
네, 이렇게 현장 모습 보니까요. 사실 과정평가 국가기술 자격의 경우에는 오랜 시간 동안 훈련하고 교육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취업 후에 바로 전문적으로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인력을 양성하고 또 기업과 구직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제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이승훈 교수님, 아무래도 현장 중심으로 이제 교육을 가르치다 보니까 현장 경험이 좀 있으셔야 좀 더 이제 이해를 다 잘하시고 수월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뭐 외람된 <laughs> 질문일 수 있지만 현장 경험이 따로 있으신가요?
네, 저도 어, 폴리텍 대학에 이제 오기 전에 아, 자동차 회사에서 설비 보전, 유지 보수하는 업무하고 어, 실제적으로 이제 라인의 설비를 어, 구축을 하는 생산기술 업무를 주로 했습니다.
예. 음. 네.
그렇게 하다가 이제 폴리텍 대학으로 넘어왔습니다.
아, 그럼 혹시 교수님 중에 경험이 따로 없으신 분들도 계신 건가요?
아, 저희 폴리텍 대학 같은 경우에는 실무 경력이 오 년 이상은 있어야 지원 자격이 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 대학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교수님들이 다 실무 경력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무래도 실무 경력이 있으시니까 우리 취준생들의 고충을 좀 더 좀 깊이 이해하실 수 있으시겠네요. 그러면 아무래도 현장 경험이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 취준생들의 마음을 좀 더 깊숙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주로 좀 어떤 점들을 좀 얘기를 많이 하나요? 어떤 고충이 있다고들?
아, 일단은 제일 이제 많이 이야기를 하는 게 이제 적성에 대한 부분들이죠.
음.
학생들의 적성. 그다음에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취업을 하고자 하는 그 취준생들도 많고, 그다음에 이제 그 기업에서는 그 신입 직원들을 뽑지 못하는 이런 양극화 현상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과 기업의 어떤 매칭 역할을 할 수 있는 어, 이런 부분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가이드가 잘 돼주셔야 되겠어요. 그쵸?
네, 그리고 시스템 자체가 워낙 잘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아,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이 과정평가형을 그 운영하고 있는 기관에 어, 등록을 해서 어, 저희처럼 이제 뭐 학교나 아니면 직업훈련 그 단체나 이런 데에 잘 등록을 해서 본인의 적성을 충분히 고려를 해서 어, 과정을 잘 선택한다라고 하면 아, 어떤 취업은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예. 음. 음. 네, 맞아요. 아무래도 육 개월에서 길게는 일 년 반의 정도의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적성 부분을 미리 좀 열심히 고민을 하고 도전을 하셔야 될 것 같네요. 그쵸?
네, 그래서 그 한국산업인력관리 사이트에 보면 적성검사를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또 있습니다.
네. 아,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예, 예.
예, 잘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 그렇다면 이제 자격증을 취득했을 때 취업에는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는지도 궁금하네요.
음, 취업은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과정평가형을 이수를 하면 어, 본인의 적성하고 잘 맞고 과정평가형 이수됐다라고 하면 아, 취업은 뭐 무리 없이 잘 진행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영상에서 본 것과 같이 교육과 훈련을 통해 내부 평가가 이루어지고요. 그 이후에 이제 기계장비 설비 설치 분야의 외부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외부 평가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강복 연구원님.
네, 일 차 평가와 이 차 평가 두 가지로 나눕니다. 일 차 평가는 지필평가라고 해서요. 서술형으로 수험자가 문제를 보고 답을 쓰는 그런 지필평가가 있고요.
음, 예.
두 번째로는 이제 실무평가가 있습니다.
네.
이 실무평가는 직접 본인이 무언가 수행을 하면서 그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그런 작업장에서 실제적으로 행할 수 있는 그런 직무를 주로 보는 부분이 있고요.
음. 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면접이라는 시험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아, 예.
기존 검정의 시험하고는 좀 차별화가 좀 되어 있고요.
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외부 평가 중에 그 이 차인 실무 평가입니다.
예.
어떤 그 저희가 요구하는 사항을 수험자가 직접적으로 만들어서 제출을 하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반복된 실습이 많이 필요하고요.
어. 예.
그런 부분이 수험자한테는 해당 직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요. 면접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은 과거의 교육이 그 선생님과 그 수험자 간의 일방적인 교육 부분이었었는데, 이 면접을 통해서 수험자가 본인이 알고 있는 내용을 다시 표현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할 수 있는 그러한 평가 방법이 되겠는데요.
음. 아. 네.
이러한 부분은 아마 현장에서 직접 실무를 하거나 일을 접하실 때 가장 효과적으로, 효과적인 역할을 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음.
그래서 총 이렇게 일 차 지필평가, 이 차 실무평가가 이루어지는데요.
음. 음.
점차적으로 지금 실무평가에 대한 비율, 비중을 좀 더 강하게, 좀 더 강화시켜서 현장에 더 적합한 그러한 그 자격 취득자를 배출해내기 위해서 저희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뭐 면접은 예전처럼 막 이렇게 좀 주어진 정석의 답변이 아니라 본인이 얼마나 알고 있고 얼마나 자신 있는지 좀 어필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일 차, 이 차 그리고 면접까지 정말 시험이 녹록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교육을 하고 훈련을 했는데 만약에 외부 평가에서 떨어진다면 정말 그것만큼 억울한 일이 없을 것 같거든요. 어, 좀 미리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평가를 잘 볼 수 있는지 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외부 평가에서 일 차적 불합격이 되는 사람들은요, 재응시가 한 번 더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 재응시 기회가 한 번 더 있어서 그 부분에서는 본인이 좀 더 연습이라든가 좀 더 보충을 해서 재응시를 보면 될 거고요.
한 번. 네. 예. 네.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현장에서 직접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평가하다 보니까요.
음.
외부 평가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실기입니다.
예, 실기.
본인이 반복된 기능 훈련이라든가 반복된 그 연습에 의해서 충분히 몸에 숙달이 되고 그 부분을 본인이 다 이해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요, 외부 평가에서는 무난히 합격에 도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외부 평가에 대한 비율과 내부 평가에 대한 비율이 각각 오십 퍼센트입니다.
음.
내부 평가의 성적이 오십 퍼센트가 오고 외부 평가가 오십 퍼센트가 오기 때문에 어느 한 과정에 의해서 합격과 불합격이 갈라지는 게 아니라 각각 다 조금씩 다 나누어서 본인이 충분히 그 평가를 받고 거기에 대해서 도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음. 음, 기계장비 설비 설치 분야 총 일곱 개 종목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종목별로 자격증 취득을 위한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떤 얘기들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필수 능력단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네.
만약에 생산자동화 산업기사 같은 경우에는 기계 설계, 그러니까 설계는 이제 뭐 투디 설계, 쓰리디 설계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피엘씨 제어, 피씨 제어 이런 부분들이 이제 다 능력 단위에 들어가져 있습니다.
음.
필수 능력 단위에.
네.
그래서 이제 그 그런 과정들, 그러니까 어, 생산 자동화만 그런 게 아니라 어, 메카트로닉스 기사도 마찬가지고요. 생산 자동화 이제 기능사도 마찬가지고요.
음.
기계정비 산업 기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이 필수 능력 단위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면, 어차피 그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이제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이 현장에 나가면 다 사용할 수 있는 기술들이기 때문에 아, 미리 배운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부분에 좀 치중을 해서 한다라고 하면 어, 뭐 자격증을 취득하는 데는 어, 별 문제는 없이 다 취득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두 분께서 정말 열심히 훈련만 하면 정말 별 문제 없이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다라고 희망을 계속 주고 계시는데, 네, 어쨌든 이강복 연구원님 직접 또 출제도 하시잖아요. 어떤 점에 초점을 두고 출제를 하시는지도 궁금해요.
어, 외부 평가의 작업형 같은 경우는요, 작업형 과제 같은 경우는 외부 전문가들과 같이 논의를 하고 협의하는 과정에서 해당 능력 단위에 가장 적합한 평가 방법을 도출하고요.
네.
그 과정 내에서 어, 능력 단위별로 면접이 좋다, 아니면 평가자 부분이 체크리스트를 하는 방법이 좋다, 아니면은 이제 뭐 포트폴리오와 같이 수험자가 교육 과정에서 나왔던 제출물을 가지고 또 평가할 수 있는 이렇게 다양한 평가 방법들을 능력 단위별로 도출해냅니다.
음.
그러한 부분을 가지고 저희가 평가 가이드를 만듭니다. 그래서 평가 가이드를 만들어서 공지를 하면서 수험자분이나 교육훈련 기관이 아, 이 종목은 어떠한 식으로 평가가 이루어지는구나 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미리 공지를 해드리고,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은 막연하게 시험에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런 방법으로 내가 어떠한 부분에 좀 더 중점적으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음. 네. 음. 자, 지금까지 기계장비 설비 설치 분야의 과정평가 국가기술 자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두 분 좋은 정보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현장에서의 능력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직군인 만큼 훈련생과 또 산업 현장의 눈높이를 맞춘 교육과 훈련을 통해서 전문적인 직업인으로 거듭나시길 바랍니다. 자, 과정평가형 국가기술 자격 취득을 위해서 가장 명쾌하고 친절한 가이드가 되어드리는 성공 패스워드 국가자격증 과정평가형 자격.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